글렌뷰의 맛집 시로이 스시.
각양각색의 costume 쇼, 정겨운 포크댄스, 여성 합창의 하모니, 한인사회에서 인기 많은 라인댄스. 어제 열린 시카고 한인여성회 연말 파티 모습입니다. 나일스의 론트리 매너에서 열린 행사, 한인사회 각계 인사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여성회는 한 해를 마무리하며 회원들의 활동과 참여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어, 여성회가 만드는 행복한 세상, 이거를 테마로 올해 시작했는데 정말 행복으로 가는 패스포트는 여러분 자신 한 분 한 분이 가지고 계십니다. 이렇게 여성회가 잔치상을 펴실 때는 여러분들 오셔서 많이 즐겨주시는 게.
지난 유월 취임한 십칠 대 회장 써니 김 씨. 취임 후 오 개월간의 활동을 반추하며 두 가지 행사가 인상 깊었다고 꼽았습니다.
여성들을 위한 비즈니스 school을 하려고 해서 했었죠. 그래서 무역인 스쿨이랑 같이 해서 이제 어, 창업 및 무역 스쿨을 했는데 굉장히 그 이십 대에서 칠십 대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들의 호응을 얻고 또 다음 school도 좀 빨리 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저희가 또 내년 이월 달에 준비할 거거든요. 두 번째는 제가 이제 그 시카고에 있는 여성 단체장들하고 또 그러니까 그 여성 리더분들을 좀 이렇게 초청을 해서 저희가 대접을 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좀 유기적으로 이렇게 화합하고 서로 도와줘서 좀 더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겠는가에 대한 행사를 했는데 그것도 굉장히 평가가 좋았어요.
한편 여성회는 한 해 활동을 정리한 소식지를 배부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News Magazine 박원정입니다.
한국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주말에는 문화, 사회, 산업을 체험하는 토크 영어 봉사 장학생을 모집합니다. 월 백오십만 원의 장학금과 항공료, 숙소, 보험을 제공합니다. 조기 신청자들을 우선 선발합니다. 시카고 한국교육원으로 연락하세요.